말씀 보시겠습니다. 말씀은 로마서 10장 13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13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한 일을 어찌 들으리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듣지 못하면 믿음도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어떤 여자분이 계신데 제가 아유 괄괄하신데요. 남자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쳐요. 원래 이 여자분이 남자답기는커녕 도리어 여성스러운 분이신데 제가 일부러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볼 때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여자분이 하루는 누구와 이렇게 싸웠어요. 그러면 그날 밤에 잘 때 곰곰이 생각을 하는 겁니다. 내가 정말 남자답나? 내가 정말 괄괄한가? 내가 원래 그런 사람이었나? 그런 생각을 하는 도중에 제가 더 몇 번, 아이, 역시 괄괄하셔. 남자 같아. 예? 그러면 이 여자분이 어느새 내 자신이 아, 내가 그런 성격이 있구나라고 믿게 되는 겁니다. 사람은 말을 들으면 처음에는 그런가 하다가도 자꾸 그 말을 들으면 나중에 믿게 됩니다. 이걸 요즘 말로 뭐라 그러죠? 가스라이팅이라고 합니다. 가스라이팅. 이것 때문에 이단에 빠지는 거예요. 원래 가스라이팅이라는 말은 영국에서 올렸던 한 연극의 제목이었습니다. 이게 영화로도 만들어졌어요. 오래전에. 영화 내용은 뭐냐면 어떤 남편이 아주 멀쩡한 자기 아내를 미친 여자로 몰아가는 그런 영화입니다. 근데 순전히 말로만 자기 아내를 미친 여자로 만듭니다. 이단도 순전히 말로만 사람을 이단에 빠지게 하는 겁니다.
이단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어요. 우리만입니다. 우리만. 이단은 늘 그래요. 우리만 성경에 나와 있는 아주 오묘한 말씀을, 예언의 말씀을 안다. 그래서 나중에 우리만 천국에 간다. 그래서 이 땅에 살 때는 우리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우리만 복받는다. 이 우리만이 이단의 특징이거든요. 그리고 온갖 말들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하나만 우연하게 얻어 걸리면 그때부터 위험해지는 겁니다. 그때부터 이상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장난이라도 점집이나 사주팔자 보는 데는 그래서 가면 안 되는 겁니다. 처음엔 누구나 그런데 다 장난으로 가요. 그러다가 한 번이라도 우연히 점집에서 말한 게 들어맞는 것 같으면 점쟁이가 한 말을 믿게 되고 그게 신앙이 되는 겁니다. 그 한 번을 위해서 점쟁이는 아르바이트생을 써요. 좀 유명한 점쟁이는 사람들이 줄을 쓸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사람의 신상을 아르바이트가 검색을 해가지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미리미리 알아본 다음에 소스를 주는 겁니다. 그거 갖고 이제 온갖 말들을 다 하는데 그게 한 번이라도 딱 매치가 되면 우와, 정말 그런가 싶은 겁니다. 여기 18절 말씀 보시면은요, 이스라엘 민족은 이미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많이 들었어요. 충분히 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은 복음을 믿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만 들은 것이 아니라 우상의 말도 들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를 말하지만 마귀의 말은 진리냐 아니냐는 상관이 없어요. 마귀는 사람이 듣고 싶은 말만 해줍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도 듣고 마귀의 말도 들으면 나중에는 내가 듣고 싶은 말만 해주는 마귀의 말만 믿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믿으려면 <laughs> 지방 방송을 꺼야 돼요. 우리나라의 영조대왕 아시죠? 영조대왕은 헛소리를 들으면 대하에 물 떠오라 그래갖고 늘 귀를 씻었습니다. 실제로. 뭐 귀를 씻는다고 헛소리가 없어지겠습니까? 어떤 효과를 노린 거냐면 헛소리를 들을 때마다 귀를 씻으면서 스스로 결심하는 거죠. 아, 내가 앞으로 이런 헛소리는 듣지 말아야겠다. 이것하고 똑같은 게 애들이 하는 장난이 있습니다. 애들이 놀다가 누가 재수없는 소리를 하면 어떻게 하죠? 침 3번 뱉어, 퇴퇴퇴.
이번 시험 망치면 어떡하지? 야, 침 뱉어. 퇴퇴퇴. 이게 미신이지만 똑같은 효과가 있어요. 시험은 편안한 마음으로 봐야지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으로 보면 아는 것도 틀립니다. 그래서 퇴퇴퇴 하면서 헛소리를 여기고 버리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온전하게 믿으려면 이런 지방 방송들은, 마귀의 헛소리들은 이런 식으로 버려야 돼요. 근데 이 마귀의 헛소리를 끊기가 쉽지 않죠. 마귀가 하는 말입니다. 지금부터는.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이만큼 수고했으니까 이번 한 번만 해. 이번만 한 번만 해도 돼. 외롭지. 외로운 것은 네 잘못 아니잖아. 그러니 이번 한 번만 해. 힘들지. 귀찮지. 재밌지. 화나지. 자존심 상하지. 죽고 싶지. 에이, 마귀가 유혹할 말들은 무궁무진합니다. 게다가 마귀는 쉬지도 않아요. 이게 실패하면 저렇게, 저게 실패하면 요렇게 계속합니다. 제가 아주 재미있는 얘기를 들었어요. 우리나라 돈 많은 갑부들하고 권력자들이 다니는 헬스클럽이 따로 있답니다. 코리아나 호텔하고 롯데호텔 사우나와 헬스클럽은 회원제로 운영되는데 거기는 그런 갑부하고 권력자들이 다니는 데래요. 그런 갑부들이나 권력자들은 뭘 걱정할 것 같습니까? 그 사람들이 걱정하는 것은 그 자리에서 떨어질 것을 걱정합니다. 더 이상 돈과 권력으로는 어떻게 그 걱정과 불안함을 해소할 수가 없어요. 그때 이 사람들이 뭘 의지하는지 아십니까? 평생 돈과 권력을 의지해서 그 자리까지 올라간 사람들이 갑자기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까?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의지하는 게 점쟁이를 의지합니다. 그 용하다는 점쟁이에서 부적 하나 받으려고 줄을 선다는 거예요. 아내들이 그걸 남편의 속옷에다가 이렇게 꿰매준대요. 사우나하고 운동하려면 옷을 갈아입을 거 아니에요. 갈아입다 보면 같은 부적이 같은 자리에 있는 거야. 근데 이 이야기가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이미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의 첫 임금 사울은 하나님의 선택으로 왕이 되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어느 나라 왕이든 왕은 하나님이 세우시는 겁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왕이니까 사울도 하나님이 세우셨지요. 근데 사울이 왕이 된 다음에 더 올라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 자리에서 떨어질 걸 걱정해요. 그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리를 위협하는 다윗을 그렇게 죽이려고 했잖아요. 자기 자리를 위협하니까.
나중에 다윗이 블레셋으로 피신하니까 이제는 블레셋이 쳐들어와서 자기를 죽일 것을 두려워합니다. 성경은 사울이 이때 가지고 있는 그 두려움은 악령, 마귀가 주었다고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그러자 사울이 점쟁이를 의지합니다. 그 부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사무엘상 28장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그래도 이게 사울이 이스라엘 백성의 초대왕 아닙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그 두려움을 없애려고 하나님을 찾습니다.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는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심으로. 당연하지요. 돈과 권력을 앞세워 자기 자리를 지키겠다고 살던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거짓으로 하나님을 갑자기 찾는다고 하나님이 응답하시겠습니까? 그러자 곧바로 어떤 일을 하는지 아세요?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사울이 다른 옷을 입어 변장하고, 창피하니까 그래도 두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밤에 그 여인에게 이르러서는 사울이 이르되 청하노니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법으로 죽은 사무엘의 영혼을 불려올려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그 자리에 올라갔다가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생각하지 못하고 늘 돈과 권력으로 자기 인생을 유지하려고 하다가 그 불안함을 어떤 식으로 해결한다고요? 예, 점집으로 해결한다고요. 성경은 이미 인간들이 어떻게 행동할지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사울이 이런 마귀의 말을 듣고 완전히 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귀가 하는 헛소리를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첫 번째, 마귀가 하는 헛소리는 일단 진리는 아닙니다. 그죠? 진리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진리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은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될 것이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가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말씀을 정리해보자면 이런 거죠. 이 우주 천지 만물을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모든 것을 허락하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게 뭐냐면 사랑하는 거예요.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지위를 버리고 종의 모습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쓸모없는 죄인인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처럼 내가 불편해도, 내가 손해보는 것 같아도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사랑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사람을 하나님이 위하신답니다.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이, 그런 열매를 맺는 사람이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될 것이다. 약속을 그렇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왜 그걸 좋아하실까요? 하나님은 원래 사랑이시거든요. 그런데 다른 사람을 살리기는커녕 나 좋자고 나 편하자고 다른 사람을 이용해 먹고 파괴하려고 하면 하나님이 그걸 가만두시겠습니까? 이단은 뭡니까? 이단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될 것이다. 희생하는 사랑이라는 말을 다 빼놓고 거짓으로 이렇게 말하는 게 이단인 거예요. 이단. 물어볼게요. 나 좋자고 나 편하자고 다른 사람을 이용해 먹으려고 할 때 돈 있고 권력 있는 사람을 이용하기 쉽습니까? 아니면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을 이용하기 쉽습니까? 맞습니다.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이 이용하기 쉬워요. 그 사람들은 아쉽거든요. 한마디라도. 그래서 하나님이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을 이용해 먹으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그렇게 성경에 수십 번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다른 사람을 살리고 도와주면 그게 바로 내가 좋아하는 사랑이다. 내 아들을 그래서 보냈다. 그런 자는 내 아들의 이름으로 나에게 기도하면, 소원을 빌면 내가 들어주겠다. 근데 마귀는 이 진리를 거짓으로 바꿔서 헛소리를 합니다. 그런 하나님이 어디 있냐? 하나님 없다. 그리고 또 어떤 헛소리를 합니까? 남을 위해 살지 말고 자기만을 위해 살려고 헛소리를 합니다. 남은 내 유익을 위해서 이용해 먹는 대상이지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내 이득을 포기한다고요? 마귀한테는 이런 건 없어요.
마귀는 다른 사람을 이용해 먹기 위해서 온갖 짓을 다 하는데 마귀가 가장 잘 쓰는 게 있습니다. 말. 특별히 무슨 말? 거짓말. 가스라이팅 다 거짓말 아닙니까? 그 거짓말도 자꾸 들어서 한번 덜컥 걸리면 여자도 남자가 되고 멀쩡한 사람도 미친 사람이 되고 이단에 빠진다니까요. 이단은 교주 한 사람의 이익을 위해서 모든 사람을 다 이용해 먹는 거예요. 뭘로? 말로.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자, 그래서 이제 마귀의 헛소리를 분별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마귀의 헛소리를 분별하는 가장 쉬운 첫 번째 방법은 뭘까요? 이게 나 좋자고 하는 것인가? 나 편하자고 하는 것인가? 아니면 나보다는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것인가? 이게 첫 번째 판별식입니다. 어떤 얘기 헛소리를 들었을 때 이게 나 좋자고? 나 편하자고? 아니면 내가 이걸 해서 다른 사람의 유익이 되는가? 이것만 딱 생각하시면요, 일단 헛소리를 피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마귀의 헛소리를 피하는 방법은 말씀을 듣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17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자꾸 들어야 됩니다. 자꾸 들어야 그 말씀을 믿게 되는 거예요. 말로 된다니까요. 말로. 제가 한 30년 동안 목사로 살다 보니까 솔직히 성도들은 성경을 읽고 이해하기는 참 힘들어요. 제가 성경 전체를 여러 번 필사한 분도 많이 알고 있고 1년에 1독씩 해가지고 수십 독을 하신 분도 제가 알고 있지만 그분들도 성경을 읽고 이해하기는 참 힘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설교를 들으라고 하신 거예요. 좋은 설교 유튜브에 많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설교를 판별하시는 방법 아셨죠? 좋은 설교의 기준이 뭔지 아셨죠? 그 설교가 온갖 이야기, 온갖 재밌는 이야기를 다 해도 그 설교가 나 좋자고 나 편하자고 하는 설교로 끝나면 좋은 설교일 수가 없어요. 성령 받아서, 기도 응답 받아서, 꿈의 예언을 봐서, 그게 결국 나 좋자고 나 편하자고 끝나는 설교면 그게 좋은 설교겠습니까? 설교의 끝은 다 어떻게 끝나야 돼요? 사랑으로. 특별히 무슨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사랑으로 끝난 설교가 예수님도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요한복음 15장에 나왔는데 요한복음 15장은 예수님의 유언입니다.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 하신 말씀인데 거기서 사랑, 사랑, 사랑으로 끝내셨어요. 어떤 사랑? 친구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는 사랑. 이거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맨 마지막 날 유언으로. 그러니 우리도 모든 설교의 끝이 모두 끝나야 돼요. 다른 사람의 유익을 추구하십시오. 다른 사람의 유익 때문에 사십시오. 누가 헛소리를 하는데 그게 가만히 들고 보니까 나조라고 하는 말이면 그거는 끊어버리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그런 기준으로 설교 들으시면요, 좋은 설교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다 돌아가신 목사님들 한 시대를 풍미하신 분들인데 그분들 설교가 다 유튜브에 올라와 있어요. 아니면 요즘에도 유명하신 분 설교 들으셔서 이런 기준으로 들으시면 좋습니다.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 생기니까 어떻게든 시간이 되시면 하나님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마귀의 헛소리가 들리면 우리끼리 약속하시자고요. 속으로 우리끼리만 그냥 퇴퇴퇴 하고 버리시는 거. 이렇게 버리고 들으시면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